종중총회에서 족보가 발간된 종중이라고 하면은 이 소집통지를 보내야 되는 종원의 특정, 그리고 소집통지자의 확정은 어떻게 할 것인가 한번 볼까요? 족보란 소집통지 대상이 되는 종원의 범위를 확정하기 위하여 필요한 것이므로 반드시 사건 당사자가 종중이 발간할 필요는 없다. 그 종중은 대종중 등이 발간한 거라도 무방하다. 그러니까 윗종중에서 발간한 거라도 무방하다. 소집통지 대상 종중원의 범위 확정을 위하여 족보를 살펴보아야 할 것이라면 소집통지 대상자에 대응하는 소집권자인 연공 항존자의 확정도 그 족보를 포함하여 판단함이 타당하다 라는 것입니다. 원고종중은 종중 또는 대종중이 족보를 발간한 바 없다거나 기재가 잘못됐다는 아무런 사유를 밝힘없이 족보를 제출하지 아니하고, 원고종중은 자신 임의로 작성한 가계보를 해서 이렇게 한 건데 이건 문제가 있다라는 것입니다. 즉 대종중에서 발간한 족보라 하더라도 이 소종중에 포함되어 있고 그 소종중에 포함된 종원들이 포함되어 있다면 그 종원들에 대해서만 소집통지하면 충분하고, 그것에 대해서 뭐 고의가 없다고 한다면 그 소집통지가 무효라고 볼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. 꼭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. 권형필 변호사였습니다.